귀중하다는 것을 저희들은 다시금 느끼게 됐습니다. 모든 말씀 참 부모님 성호받도록 아리어 싸움나이다. 아주 국민연합 괴산군위원회 소위원 시월 원래회의가 시월 십칠일 다문화센터 일 층 대강당에서 있었는데요. 아, 이날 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어, 강의를 한 사십 분 정도 했는데, 에, 문총재님의 지도 이념 중에 제일 중요한 하나님의 개념 정확하게 나름대로 이해할 수 있게끔 설명을 했습니다. 어, 하나님이 부모라고 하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지금도 해명되지 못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고, 참 아버님께서 십 년의 수행을 통해서 부자지 인연은, 아, 신인지 관계는 부자지 인연이다 라고 하는 부모 자식의 관계, 하나님은 인격을 가지고 계신, 아, 우리의 부모님이시다 라고 하는 부분을, 아, 제가 나름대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나름대로 기억을 또는, 어, 이해가 된, 음, 되, 되는, 아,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는데요. 어, 매주 한 달에 한 번씩 열리는 이 소위원은, 어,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우리 장재룡 회장님께서, 어, 우리 국민연합과 우리 가정연합을 돕기 위해서, 어, 만든, 어, 자발적 단체입니다. 그래서 현재 한 열 명 정도, 열세 명 정도가, 아, 모여서 한 달에 한 번씩 스스로, 어, 회비를 내고 식사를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 가지 많은 일도 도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짧게, 에, 부모님의 지도 이념, 통일 원리를 조금씩 조금씩, 어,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괴산군 평화대사 식사 모임도 시월 십구일 날 오래간만에 이렇게, 에, 소수만 모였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제이 천안단지 천주청보 수련원, 지금, 어, 단풍으로 정말로 아름다운데 우리 마리아 식구님하고 필리핀 식구님 또, 어, 여기 있는 우리 강 회장님, 강영옥 회장님 이렇게 함께 갔다 왔는데요. 어, 저희도 지금, 어, 우리 앞에 계시는 우리 김진희 우리 회장님하고, 어, 이렇게 준비를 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 식구님들, 어, 청평에 너무나 아름답게 단풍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에, 읍면에 있는, 어, 식구님들 아니면 또는 우리, 어, 섭리기관의 임원진분들, 어, 회원님들 모시고 반드시 이 좋은 아름다운 추억을, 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추억으로 인해서 영계에 가서도 그분을 찾을 수 있고 만날 수 있습니다. 아무리 한 이불을 덮는 부부라고 하더라도 심정이 같지 않으면 영계 가서 못 만난다 라고 우리 배웠잖아요.
근데 여기에 있는 우리, 예, 식구님들 그리고 외부 사람들과 함께 심정의 본향이라고 하는 소위 말하는 천원단지에 함께 간다. 거기서 느꼈던 그 색깔이 같아지기 때문에, 심정이 같기 때문에 영계에 가서 생각이 나게 되고 치매 걸리지 않고 그분을 생각하면 언제 어느 때 빛의 속도로, 어, 만약에 그분이 지옥에 있다면 지옥에 가서 찾아올 수 있고 구원할 수 있는 그 힘이 우리 축복가정들에게 있기 때문에 많이 지금 당장 우리 교회를 나오지 않고 부모님의 심정과 사정 원리를 모른다고 하더라도 심정만 연결시켜 놓으면 됩니다. 그런 입장에서, 어, 시월 마지막 십일월 초순 되면 좀, 어, 춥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준비를 잘 해서 읍면별로, 어, 이렇게 준비를 해서, 어, 좋은 추억을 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추계, 예, 괴산 산수원 애국회 칠성면만 갔다 왔는데요. 어, 호남하고 충청권 대회가 이십 날이 있었는데요. 늦게 저희들에게 얘기를 해줘가지고, 아, 해줘가지고, 어, 칠성면을, 어, 이 날짜에 맞춰가지고 갔습니다. 예, 이날은 뭐 아시다시피 그라운드 골프 대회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읍면에, 어, 괴산읍에 노인 경로잔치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었는데, 예, 또 신협에서도 뭐를 하고 하는 행사가 많이 있었던 날인데, 예, 우리가 마음대로 정한 게 아니고 위에서 결정한 거기 때문에, 예, 이렇게, 예, 다녀왔습니다. 예.